자, 그래프를 이용하래. 이용하지 말고 우리 바로 풀자. 그치? 인수분해로 풀자. X 플러스 3, x 마이너스 2 이렇게 생겼대. 그러면 x가 넣을 수 있는 애가 큰 애가 마이너스 3이지? 아니, 큰 애가 마이너스 3이 아니지. X가 넣을 수 있는 작은 애가 마이너스 3이고 큰 애가 2네. 근데 이거 벌어진 거 보이니? 여기가 끝이 이렇게 부등호의 끝이 벌어졌으니까 얘는 큰 거보다는 크거나 같다. 작은 거보다는 작거나 같다. 또는 이렇게 해주는 거지. 그 다음에 얘는 앞에 있는 요 마이너스는 우리가 나중에 풀기 좀 귀찮으니까 일단은 2차항의 계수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놈은 마이너스를 곱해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다 없애줍니다. 2x제곱 이렇게 하고 부등호 방향 바꿔줘야 되는 게 포인트죠. 그리고 인수분해 합시다. 2, 1, 3, 1, 뿔마. 그치? 그럼 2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3 모아졌죠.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x가 누구냐? 쓰면 안 된다. 요런 거 쌤 아까 요것도 쓰면 안 되고 그냥 생각만 해. 서술형에 쓰면 안 돼. 2분의 1이 정답은 아니니까. 큰 게 이거고 작은 게 이거네. 그리고 모아졌네. 그러니까 우리도 답을 모으자고. X는 모아. 얼마? 작은 거와 큰 거 사이. 그리고 얘들은 지워야 된다. 알겠지? 만약에 쓰게 됐다면 서술형에서는 지워야 됩니다. 이해되지? 얘는 방정식을 푸는 거지 부등식을 풀 때는 얘들이 정답인 거야. 이렇게. 얘들 정답 이렇게 적어줘야 된다. 자, 밑에 것도 한번 해보세요.